경제 안에 있는 주식을 통해서 지금 이 시점으로 실전 매매를 하는 주식 매매의 타이밍을 잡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여태까지 설명해드렸던 경제 안에 있는 주식, 이 원리를 통해서 제가 설명드려 볼게요. 주식이 경제 안에 있으니까 경제를 먼저 봐야 된다고 했습니다. 첫 번째로 무엇을 봐야 될까요? 지금 경제 시점이 어떤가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 되겠죠. 지금 세계 경제의 시점은 테이퍼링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테이퍼링에 가까워진다는 건 뉴스를 많이 봐서 뉴스를 찾아보면은 누구나 알 수 있지만 이 주식 안에서 차트만 보고 있는 사람들은 경제의 시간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는 알 수 없겠죠. 하지만 우리는 앞에서 배운 것처럼 경제의 시점이 테이퍼링에 가까워지고, 테이퍼링에 왜 가까워지냐, 제가 원리를 알려드리면 경제가 좋아짐에 따라서 유동성 자금들이 원자재와 플러스 그리고 위험자산의 쏠림 현상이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경제가 좋아지는 거를 지금 이 자리에서 증명을 해봐라. 경제가 좋아지는 것은요, 미 연준이라든지 그런 총재들은 경제 지표라는 걸 봅니다. 실업률, 소비자 신뢰, 제조업 지수 이런 걸 보고 테이퍼링을 언제 할지, 그리고 테이퍼링에 나아가서 기준금리를 언제 인상할지 그거를 결정하는데 보는 것들이 경제 지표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경제 지표 찾아보는 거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바로 찾아보면은 그래프로 다 친절하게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이것이 회복 상승기에 있다는 거를 그 누구라도 알 수가 있어요. 그 전에는 몰랐지만 이렇게 아니까 경제의 시간이 어디로 흘러가는지 잘 보이시죠? 테이퍼링을 한다는 거는 유동성을 공급해 준 거를 중단하겠다가 아니라 조금 조금씩 줄이겠답니다. 줄이는 거예요. 왜 줄입니까? 그거는 주식을 억누르는 게 아니에요. 미국 중앙이 경제 정책을 집행할 때는 주식은 경제 지표 중에 일부일 뿐이지 이게 전부가 절대 아닙니다. 우리는 그걸 아셔야 돼요. 주식은 경제 정책의 영향을 모두 받지만은 경제 정책을 집행하는 분들은 주식은 그 일부분 중에 하나일 뿐이라고요. 그분들의 진정한 목표는요, 완전 고용과 완전 고용과 경기 회복이에요. 경기를 회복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분들이지 주식을 떠받치려고 존재하는 분들이 아닌 겁니다. 아시겠죠? 주식에만 얽매여 있으면은 이런 것들이 보일 턱이 없습니다. 그래서 테이퍼링을 한다는 것은 주식을 억누르는 게 아니고 지금의 경제 체력과 여기에 맞춰서 기업, 개인들이 경제 활동을 원활하게 할 수 있게끔 맞춰주는 작업이 테이퍼링과 금리 인상입니다. 그래서 경제 활동을 원활하게 하고 나아가서 경기 회복을 달성하고 완전 고용을 달성하게 하게끔 하는 게 테이퍼링과 나아가서 기준금리 인상이라는 겁니다. 정확히 여러분 아셔야 돼요. 지금 시점은 테이퍼링에 가까워지고 있는 시점입니다. 그럼 테이퍼링에 가까워진 시점에서 우리는 무슨 주식을 사야 할까를 생각을 해야겠죠. 차트만 보면 이게 생각이 됩니까? 차트 캔들 보고 있고 이평선 보조지표 보고 있으면은 경제 안에 있는 주식이 어디로 흘러갈지가 보여요? 안 보이죠? 그러니까 제가 계속 강조드리는 것이 경제의 시간, 시계추를 항상 본 다음에 종목을 골라야 된다. 경기 회복되고 있죠. 금리 인상 기대감 아직 오진 않았지만 이 기대감을 미리 반영해 버리겠죠. 경기가 회복되니까 뭐예요? 경기 회복하는 원유 많이 쓰고 구리 많이 쓰고 이런 원자재들 많이 쓰니까 투기적 소요들이 선물을 미리 옵션으로 올려버립니다. 원자재 상승이 일어나겠죠. 그리고 경제 회복 무작정 초반에서 나타났던 10년 전에 리먼 브라더스 끝나고 그 처음 유동성을 무한으로 공급하겠다. 그 시점과는 다른 게 뭐예요? 실적 없는 기업들은 제가 설명해 드렸듯이 하방 압력이 올라가는 시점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들고 있는 분들은 이 경제 시계추를 모르니까 아주 깝깝한 겁니다. 모르니까 당하는 거예요. 모르니까. 자, 제가 분명 말했죠. 지금 시점은 경기가 나빠져요? 좋아져요? 무조건 좋아지고 있습니다. 좋아지는 겁니다. 테이퍼링 온다 막 조정하고 하니까 테이퍼링이 나쁘다는 인식이 은연중에 퍼지고 있는데 전혀 아니라는 걸 제가 설명해 드렸죠. 경기가 회복되고 있는 최고의 호황기예요. 호황 기간입니다. 그거를 억누르는 게 아닌 조절을 한다고 그랬어요. 경기 회복이 되면은 잘 살고 있는 사람들이 잘 사니까 경기가 회복되고 소득이 늘어나고 잘 사니까 잘 나는 기업들은 매출이 더 늘고 더 잘 나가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기업을 이 경제 시계추를 맞춰서 이런 기업을 사야겠죠. 그리고 최근에는 델타변이 이슈가 있어요. 델타변이 이슈. 1년 전에 이미 코로나 조정을 다 하고 지금 1년 거의 4개월 지난 이슈예요. 시장은요, 항상 새로운 걸 원합니다. 새롭고 강력한 이미 반영된 코로나 이슈입니다. 조정마다 위에 경제 시계추에 맞는 기업들을 매수 대응하면 되겠습니다. 전혀 이걸로 망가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단기 테마만, 차트만 보고 노리는 자들은 관련주들이 있어요. 이 델타변이 이슈가 여기저기 뉴스를 터트려 주니까 관련주들이 단기 급등 테마주로 상승할 수가 있습니다. 이미 상승을 하고 있고요. 세력은요, 주식을 사고 가만히 있으면 수익이 납니까? 수익이 안 나죠. 주식을 누군가에 떠넘겨야 돼요. 그러면 세력이 주식을 작전칠 때 몇 억으로 합니까? 10억, 100억 이런 단위로, 큰 단위로 해야 주가가 움직이잖아요. 자전거래를 돌려도 그 정도로 돌려야 거래량이 찍히고 상한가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근데 그 주식을 가만히 들고 있으면 세력이 수익이 난 거예요? 상승을 했기 때문에 수익이라고 찍혔지만은 그거를 누군가에 넘겨야 되죠. 근데 아무도 안 사는, 아무도 모르는 테마 갖다가 세력이 건들면은 그 수익이 나겠습니까? 아니죠. 그러니까 지금 핫한 이슈를 갖고 세력이 들어올리는 원리를 방금 배우신 겁니다. 떠 넘겨야 되니까 그 무엇보다도 상한가를 만들고 나서도 떠 넘길 수 있는 핫한 주식들만 골라서 올린 다음에 개미들을 꼬셔서 거기에 주식들을 떠넘기고 수익을 넘기고 나가는 겁니다.